시간이라는 개념을 어, 여러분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시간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크로노스, 카이노스라고 두 개로 나눠집니다. 이 크로노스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시간이에요. 근데 카이로스는 의미가 담겨지는 겁니다. 예를 들면 초등학생이나 중학생이나 여러분이나 똑같은 시간, 크로노스라는 시간 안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두가 또 동일하게 보편적으로 느낄 수 있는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초등학생 아이들, 중학교 아이들은 지금 학교를 다니면서 하루하루가 너무 안 가죠. 하루하루가 너무 안 가고 방학 때가 언제 올지 모르고 계속 아빠 시간이 너무 빨리 안 가. 빨리 크고 싶어. 빨리 어른 되고 싶어 하면 시간이 안 가는 것과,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루하루가 너무나 휙휙 지나가는 거죠. 너무나 빨리 지나가죠. 오늘 아침에 새벽에 눈 뜬 지가 바로 온 것 같은데 언제 시간이 이렇게 되었는지 모를 정도로 금방 지나갑니다. 사람마다 다르고 또 모든 뭐 직업에 따라 다르고, 그러나 특별히 믿음의 자리에 생각해보면 이거예요. 어, 세상의 시간, 세상의 시간을 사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의 시간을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카이로스의 삶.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은요, 이 땅의 시간, 일반적인 시간을 넘어서는 거예요. 거기에 믿음이 들어가니까 우리가 그 의미를 좀 부여해서 다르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쉽게 이야기하면 이거, 믿음의 사람에게는요, 우리가 우리의 의지를 담아서 하루를 살아내면 세상에 속한 세상에 의해서 살 수밖에 없는 시간을 살아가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의지를 담아 살아내면 오늘 하루의 모든 자리가 이미 이 세상을 이기신, 그래서 이 우리가 물리적으로 계산할 수 있는 시간을 넘어서는 특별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자리가 되는 것이죠. 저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도 우리의 의지가 아니라 우리의 의지를 담았다가 세상에 속하여 버려서 세상에 넘어지는, 세상에 휩쓸려가는 시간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하나님의 의지를 담아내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시간을 살아내는 저 여러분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요한이 이야기하는 그 마지막이라는 것도 바로 이런 거예요. 십팔 절에 보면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 같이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이 말씀만 듣고 보면 아니 이천 년 전에 마지막 때라고 해놨으면 지금 이천 년이 지났는데, 여러분 이천 년 지난 오늘, 그러면 이 마지막 때라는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될까? 마지막 때라는 것은 적그리스도가 판치는 세상, 이것을 마지막 때다라는 표현을 가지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어, 시편이나 베드로후서에 보면 하루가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그렇죠? 또 천년이 하루 같다, 이렇게 표현하는 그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의 시간은 지금, 아니 요한이 이천 년 전에 마지막 때라고 했는데 아, 도대체 이 마지막 때가 언제야? 그래서 데살로니가 후서에 보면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오해하기 시작했어요. 아, 도대체 그 마지막이 언제 오는 건데 혹시 재림이 일어난 거 아니야? 여러 가지 오해와 여러 가지 생각과 왜곡을 시키다 보니까 여러 이단들이 나타나고 여러 다른 생각들이 나타나서 기본의 교회들을 막 허물고 무너뜨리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 마지막 때라는 것은 말 그대로 적그리스도, 그러니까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 예수에게 대항하는 사람들, 예수를 적을 삼는 사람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 교모하게 예수를 말하지만 예수를 향하는 시선을 다시 세상으로 자기 욕심으로 돌리려고 하고 시도하, 돌리려고 시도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판치는 때라고 보면 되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그 유혹에 넘어가면 마지막이 되는 거예요. 또 그 유혹에 넘어가 있는 사람들도 마지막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이, 이 생이 마지막인 거죠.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거 십구 절 말씀 보세요. 보세요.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라. 이 적그리스도들이 어디에서 나갔느냐? 바로 교회, 교회 안에 있다가 교회를 떠난 자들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셔요. 이 교회 안이라고 하는 것은 건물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 안에 있는 것처럼 보였으나 성도의 모임 속에서 차고 나간 사람들, 그들은 우리에게 있다가 우리에게 속하지 않게 되었다. 그러니까 그들이 처음 시작은 예수로 시작하는 것 같은데 그 끝이 다른 곳으로 향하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어, 이단의, 이단의 마지막은 항상 예수로 끝나지 않아요. 모든 것이 항상 예수로 맞춰져야 됩니다. 예수로 맞춰진다는 게 무엇인가? 여러분 이십 절 말씀 보세요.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모든 것을 안다는 건 기름 부음을 받아서 안다? 이십일 절 보세요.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진리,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알기 때문이요 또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기 때문이라. 여러분 우리가 죄사함을 알고 아버지 하나님을 알고 이겼다, 이겼다는 것을 아는 것은 여러분 이것을 아는 것이 성도죠. 이 성도들 이것을 알게 하신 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기름 부음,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이것을 알게 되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성령이 아니고서는 도저히 알 수 없는 것들.
근데 저들도 성령인 것처럼 보였으나 그들 안에 성령의 인도하심이 아니라 결국 그들은 잘못된 길, 예수가 아닌 길, 예수를 대적하는 길을 향하고 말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진리를 알기에 이 글을 쓰고 있다. 진리를 안다. 너희가 진리를 알아서 진리를 알기 거짓인 그들을 또 물러나게 할 수 있었다라는 표현이기도 해요. 왜 이게 가능해? 이 시대에 지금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 이 이단과의 싸움이었습니다. 특별히 에베소서, 에베소를, 에베소 교회를 이야기하는 요한계시록 이 장 이 절에 보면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요한계시록 이 장 이 절에 보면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하거든요. 지금 사도 요한이 에베소 교회에 머물고 있잖아요. 요한계시록 쓸 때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왜 칭찬을 하냐면 그들이 그들 안에 있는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았고 또 자칭 사도라 하는 자들을 시험하여서 그 거짓을 드러냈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에베소 교회는 그 말씀 안에서 온전한 그런 교회 중에 하나였, 하나였, 하나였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당시에 얼마나 치열하게 이 적그리스도들, 미혹하게 하는 자들과의 싸움이 있었는지를 드러내는 장면입니다. 이십이 절 보세요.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이 얘기는 뭐예요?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한다. 그들이 마지막에 왜곡시키는 자리가 어디예요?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 오직 예수로 구원받을 수 있다. 이 논리, 이 진리를 왜곡시켜 버리는 거예요. 예수가 아니어도 된다. 여러분, 근데 이게 우리 믿음 안에서 자칫 잘못하면 뭐 이단에서 일어나는 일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신천지는 마지막이 이만희로 가는 거고, 그죠? 마지막 증인 이만희, 그가 뭐 어? 그로 가는 거. 문선명, 예수는 실패했다. 그래서 통일교, 자기가 나중에 자기들이 드러나는, 살짝 살짝 왜곡시켜서 사람이 드러나. 여러분 절대 참 미련해 보이죠, 여러분. 나는 신이다 이런 데 보면 뭐 정명석이니 뭐 여러 가지 이단을 보면서 아 그들을 마치 하나님, 하나님처럼, 하나님의 선지자처럼 바라보는 것, 하나님의 선지자, 아무튼 그렇게 바라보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인간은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 인간 다 똑같고요. 모든 인간은 다 죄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죄인을 들어 성령의 은혜를 주셔서 그 사람을 사용하시기 때문에 그 사람이 뭔가 특별한 게 아니라 그 사람에게 주신 은혜.
늘 아내와 산책을 하다 보면 아내가 항상 이렇게 하는 얘기가 있어요. 저한테 한 얘기하죠. 어떤 목사님들 이렇게 어떤 목사님들 보다 보면 하, 젊었을 때 또 처음에 이 사역을 시작했을 때 굉장히 뭐 겸손하게 또 최선을 다해 하셨다가 나중에 교회가 어느 정도 커지고 또는 뭐가 뭐 유세가 생기고 하다 보면 변화되는 분들을 보면 항상 얘기하세요. 처음의 마음, 겸손한 마음, 항상 그것을 유지해야 돼. 그럼 제가 웃으면서 항상 그래요. 내 어깨 힘들어가면 어깨를 때려. 그러면서 웃으면서 얘기를 해요. 그때가 내 어깨를 탁 쳐. 그렇게 하지 말라고. 여러분, 무엇입니까? 처음에는 제대로 시작하는 것 같다가 마지막에 흔들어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마치 자기들이 무언가 된 것처럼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기도해서, 제가 기도해서 누가 뭐 감기가 나왔다. 제가 특별해서인가요? 아니에요, 여러분. 거기에 속으시면 안 돼요. 저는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죠. 성도님의 기도예요. 본인이 간절함이지. 여러분, 저는 동일하게 말씀을 전해도 은혜 받는 사람이 있고 은혜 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제가 동일하게 안수를 해도요, 물론 어떤 분은 나으실 수 있고 어떤 분은 더 평안을 얻을 수 있지만 안 그러시는 분들도 있으면 결국 그게 누구 뜻, 누구, 누구 힘인가요? 제 힘인가요? 아니에요. 제 능력인가요? 아니에요. 절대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 여기에 미혹되시면 안 돼요. 잠깐의 기적과 이적에 미혹돼서 사람을 쫓아가면 여러분 망하는 거예요. 이단의 첫 시작이 바로 이런 일들로 말미암아 처음에는 기적과 이적이 일어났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아는 거예요. 사람들이 한 번에 훅 가는 건 아는 거예요. 훅 가는 건 아는 거예요. 뭐예요? 그러니까 거짓으로 나중에 판명되잖아요. 막 거짓으로 쓰러진 척하고 막 거짓으로 병 나왔다 그러고. 여러분, 이 마술들이 물론 아직도 성령의 역사는 일어납니다. 근데 건강한 성령의 역사는 사람으로 멈춰지는 게 아니에요. 건강한 성령의 역사는 예수께로 향하게 되는 거예요. 예, 교회가 교회다워질 때 이 교회는 마지막에 모든 예배의 끝에서 영광 받으시는 분은 예수님이셔야 돼요. 왜요? 이 모든 일은 다 예수, 예수가 그리스도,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우리가 입증하며 사는 사람들이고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유일하게 아버지께로 가. 여기 뭐예요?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만 아버지가 있다. 왜 그렇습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버지께로 가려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위해 작정하시고 우리를 위해 계획하시고 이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고 모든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께 가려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서는 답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 사람들이 길을 내요. 다른 길을 낸다고요. 예, 하나님께 가는 길이 여러 가지야 라고 하면서 다른 길을 내요. 심지어 어쩌면 저와 여러분도 그런 실수를 많이 범할 수 있어요. 열심히 기도해야 예수를 만날 수 있다고 착각하면서 열심히 헌금을 해야, 열심히 교회 봉사를 해야 특별한 은혜 가운데 있게 될 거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구원이 거기 있다고 착각하면서 본질보다 그 동기들에 더 집중하고 있을 때 여러분, 우리가 이단과 다를 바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구원자고 오늘 하루도 오직 예수님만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바라보고 나아가야 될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돼요. 예수님이 구원자이시다. 여러분, 지금 적그리스도는 딱 쉽게 끝내면 이거예요. 예수만 구원자가 아니다. 예수만으로만 구원받는 게 아니라 다른 것으로도 구원받을 수 있다. 그래서 이단은 자꾸 여러분의 열심을 강조해요. 특심을 강조해요. 여러분 다시 속지 마세요. 우리에게는 영원한 하나 약속, 오직 은혜로 주시는 그 믿음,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주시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자꾸 여러분들을 흔들어요. 왜 흔드냐면 너는 예수, 예수쟁이가 아닌 것 같은데, 야, 네 안엔 예수가 없는데, 야, 너는 하나님을 믿는 것 같지 않아. 네 말하는 것 봐봐. 너 지금 돈에 욕심 부리잖아. 너 또 자녀가 네 우선이잖아. 봐, 너 봐봐. 네가 널 봐. 네가 무슨 크리스찬이야. 네 안에 예수가 없어. 자꾸 뭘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도 행위를 강조하는 거예요. 너 지금 하는 것 보니까 예수 믿는 것 같지 않아. 여러분, 자녀들을 왜 자녀가 됩니까? 그 자녀들이 부모에게 정말 자녀다움으로 행해서 부모 자녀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 자녀가 자녀이기에 그 자녀가 무엇을 하든지 그 자녀는 부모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아버지가, 아버지가 목사인데도 목사인 아버지, 아버지를 둔 아이처럼 살지 않는다 해도 그 아이는 제 자녀예요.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만 구원을 받는 것처럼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거짓을 진리로 대하는 거예요. 진리로 대적하라는 거예요. 그 진리는 무엇입니까? 오직 모든 자리의 구원의 방법과 유일한 길은 예수밖에 없다. 이 예수를 자꾸 떠나가니까 무너진다. 여러분, 오늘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인정하며 산다는 건 뭐예요? 오늘 가정의 모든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직장과 사업과 모든 자리에서, 답답함과 넘어짐의 모든 자리에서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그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걸 놓치지 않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쓰라린 아픔과 고통과 배신을 당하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며 참아내고 인내하고 견뎌내고, 또 때로는 모진 사람들의 조롱과 핍박 속에서도 예수님이 받으셨던 글들을 생각하며, 그래, 나는 아무것도 아니지. 다시 믿음으로 그 세상에 맞서 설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 여러분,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시라는 걸 놓치지 마셔야 돼요. 우리의 삶의 이유, 삶의 목적, 오늘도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이 새벽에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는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오늘 하루를 마, 마무리하는 자리에서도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도 예수님, 내 삶의 주인은 예수님이세요. 주님, 내가 바라볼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오늘도 혹시나 오늘 여러분 이 아침 시작하면서 하나님 잠자리에 들기까지 온통 나를 휘감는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예수만 바라보고 예수만 따라가고 예수를 위해 사는 귀한 하루, 내 입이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생명을 살리고 내 손과 발이 고통의 십자가를 향하지만 예수님처럼 누군가를 살려내는 귀한 예수님의 자녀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게 되길 기도하며 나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세상은 자꾸 우리를 미혹하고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를 흔듭니다. 너 하는 거 봐봐. 너 기도 많이 안 하잖아. 너는 너를 위한 기도만 하잖아. 너 헌금 많이 안 하잖아. 너 봉사 많이 안 하잖아. 너 교회 많이 잘, 교회 그렇게 많이 신경 안 쓰잖아. 오늘 네 입을 봐봐. 또 욕심을 얘기하고 또 네 유익을 이야기하고 또 불평과 원망을 이야기하잖아. 자꾸 우리를 미혹하며 우리로 하여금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오직 은혜로 주신 자리임을 놓치며 은혜로 반응해야 되는데 두려움으로 반응하고 자꾸 무언가를 바라며 반응하는 하나님, 정말 그 연약한 인생이 아니라 오늘도 언제나 괜찮다고, 우리가 무엇을 해도 괜찮다고, 그렇게 죽을 죄를 지어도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대신 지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 마음에 담아내며 하나님, 오늘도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며 살아내는 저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오늘도 실수할 수 있겠지만, 오늘도 넘어질 테지만, 그래도 여전하게 동일한 눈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의 주님, 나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시간 기도하시.